회사 때려치고 싶을 때 부업.
비밀상점, 무인 창업 성인용품 도매. 가끔 일탈을 꿈꾼다. 회사 때려치고 회사 밖에서 돈을 벌 수 있을까? 다양한 돈 버는 법들이 있는데 나는 무인 창업으로 돈을 벌어보기로 했다.
저는 직장인 부업으로 가능한 아이템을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무인 성인용품 창업 준비와 시작에 대해 안내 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유무인 성인용품 창업 비밀상점입니다. 요즘 부업 안 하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회사 월급 말고 제이의 수익을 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무인 창업이 직장인 부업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무인 아이스크림 창업, 무인 자판기 창업, 무인 당구장 창업, 성인용품 창업 등 다양한 업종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성인용품 시장은 빠른 속도로 성장하면서 블루오션으로 불려질 만큼 인기 있는 유망 아이템입니다. 무인 창업은 무인 성인용품점이 많은 관심을 받으면서 적은 창업 비용으로 시작이 가능하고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다 보니 직장 생활을 하면서 틈틈이 관리가 가능한 무인 성인용품 점포를 부업으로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성문화를 만들어가는 비밀상점입니다. 간편하게 키오스크로 카드 결제만 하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